무심코 열무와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과 치매에 걸렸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열무라는 명칭은 어린 무를 뜻하는 여린 무에서 유래된 말로 뿌리의 알싸한 맛과 무청의 싱그러움으로 여름철 식욕을 돋우는 음식입니다. 열무는 주로 시래기로 만들어 나물로 무쳐 드시거나 김치로 담가 먹는데요. 잎이 연하고 맛있어서 뿌리인 무 부분보다는 잎을 주로 이용합니다. 지치기 쉬운 무더운 여름철, 잃어버리기 쉬운 입맛을 돋우어주는 것은 물론 각종 영양까지 챙겨주어 건강에 아주 좋은 제철 보양식품입니다. 연한 잎은 열량이 적고 섬유질이 풍부한 알카리성 식품으로 비타민 A와 비타민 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열무에도 잘 어울리는 음식이 있고 같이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나쁜 궁합의 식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열무와 상극인 음식 3가지와 함께 드실 때 최고의 효과를 내는 3가지 궁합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만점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이 공유하셔서 건강에 유익한 정보 다 챙겨가세요. 비빔국수나 물냉면, 비빔밥 등 여러가지 재료로 아주 좋은 맛이나 영양 하나도 빠지지 않는 오늘의 채소. 주인공은 바로 열무입니다. 지치기 쉬운 여름철 체력 회복에 도움이 되는 열무. 열무의 알싸한 맛을 내는 사포닌과 이소티오시아네트 성분은 혈액을 탁하게 만들고 혈관의 노화를 촉진하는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등을 제거하기 때문에 고혈압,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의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열무에 함유된 칼륨 성분은 혈관 내 나트륨을 외부로 배출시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며 열무 속에 함유된 베타인은 숙취를 해소해주는 탁월한 효능이 있어 손상된 간을 회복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건강에 좋은 열무도 같이 드시면 건강을 해치는 궁합이 있다는 사실. 그럼 지금부터 열무와 함께 드실 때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 3가지와 우리의 수명을 건강하게 연장시킬 수 있는 최고의 궁합 3가지 식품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열무와 최악의 궁합은 바로 신맛 나는 과일입니다. 열무에 들어있는 풍부한 비타민과 미네랄은 우리 몸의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작용을 합니다. 열무를 드시면 무더위에 떨어진 면역력과 우리 몸에 부족해지기 쉬운 영양소를 보충해줄 뿐만 아니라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열무는 신맛 나는 과일과 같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렌지나 레몬, 귤을 열무와 함께 드시면 갑상선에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열무에는 시안산을 만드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열무에 들어있는 여러가지 효소가 산성이 강한 과일류와 만나면 신맛이 나는 과일에 들어있는 유화동이 시안산을 활성화시켜 유황시안산을 체내에서 합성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열무와 신맛 나는 과일을 계속 함께 섭취하시게 되면 갑상선이 붓고 갑상선암에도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앞으로는 열무김치나 열무 비빔국수 등 열무를 사용한 음식을 드실 때는 신맛 나는 과일류는 되도록 섭취를 피해주시고 꼭 드셔야 한다면 적어도 한두 시간이 지난 후에 드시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두 번째 열무 최악의 궁합은 바로 와파린 계열의 고혈압약입니다. 심장 질환이 있으셔서 혈전 용해제를 드시고 계시다면 열무를 과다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열무에는 풍부한 칼슘과 비타민 K가 들어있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식품입니다. 그러나 이와 반대로 열무에 풍부한 이 비타민 K가 와파린 같은 약의 혈액 응고 억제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는 혈액이 응고하는 것을 도와주는 성분으로 고혈압 약과 같이 드시게 되면 약효에 영향을 미칠 수 있죠. 비타민 K 때문에 열무를 일부러 피하시거나 전혀 드시지 않을 필요는 없지만 지나치게 많은 양을 한꺼번에 섭취하시면 열무 속 성분이 혈액을 타고 체내에 접근하는 약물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으므로 하루에 섭취하시는 열무의 양을 약 160g 이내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열무와 최악의 궁합, 바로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위장질환입니다. 열무는 찬성질의 채소로 장이 예민한 사람의 경우 과하게 섭취하면 복통이나 설사가 있을 수 있으므로 특히 주의가 필요한데요. 흔히 열무처럼 차가운 성질의 식품은 장에서 잘 흡수되지 않고 소화효소로 분해되지 않아 대부분 소장에 그대로 남게 되어 장내 세균에 의해 발효가 됩니다. 소화되지 않고 장에 남은 열무는 수분을 머금게 되면 설사를 유발시키고 장내 세균을 증가시키는 원인이 되어 과도한 양의 가스를 만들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가스가 장을 팽창시키면서 복부 팽만이나 복통을 일으키며 과민성 장증후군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이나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열무의 섭취량을 조절하여 소량 드시거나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열무와 함께 드시면 몸에 더 좋은 식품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열무 최고의 궁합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열무에는 비타민 A와 C 등 각종 필수 무기질이 알맞게 들어있어 우리 몸속 혈액의 산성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특히 열무의 잎에 가득 들어있는데요. 눈을 보호하는 비타민 A는 기름에 녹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열무나물을 만들 때 들기름을 살짝 넣어주시면 그 흡수율을 더 높일 수 있고 맛도 좋아지는 최고의 궁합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열무의 비타민C는 몸속에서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몸에 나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작용을 하여 피부 탄력에도 도움을 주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열무 제대로 드시는 최고의 궁합 두 번째, 양파입니다. 양파의 풍부한 알리신이 혈액순환을 돕고 혈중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열무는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인터페론 분비를 촉진시키는데요. 양파를 함께 드시면 이 작용을 극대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찬성질의 열무를 양파와 드실 때 위염을 일으키는 미생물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성장을 억제시키며 위점막과 장의 점막을 자극하여 소화를 도우며 위장을 보호해줍니다. 열무를 살짝 데쳐서 양파를 넣고 함께 볶은 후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열무에 들기름을 넣으시면 지용성 비타민 A의 흡수율을 높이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춰주는 리놀렌산의 효능까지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건강 팁 더 챙겨드릴게요. 열무를 그냥 조리해서 드셔도 좋지만 햇볕에 말려 시래기로 드시면 철분, 비타민 B1과 칼슘 같은 성분이 크게 늘어나 더욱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열무를 손질할 때는 시래기로 쓸 수 있는 겉잎을 떼어내고 뿌리와 줄기 사이의 거뭇한 부분을 칼로 긁어내며 손질하시면 됩니다. 또한 소금에 절이실 때는 너무 오래 두시지 마시고요. 숨이 죽으면 바로 헹구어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또한 열무를 조리하실 때 너무 많이 뒤척거리면 풋내가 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열무와 최고의 궁합, 바로 등푸른 생선입니다. 매콤하게 끓인 고등어나 꽁치조림은 그 특유의 감칠맛으로 참 맛있습니다. 여기에 잘 말린 열무 시래기를 더해서 드시면 맛뿐만 아니라 암과 치매 예방에 무수한 효과가 있는 최고의 궁합이 되지요. 등푸른 생선 속에 풍부한 DHA 성분은 치매 환자의 인지 능력을 개선시키며 열무 속의 항산화 성분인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체내 독소를 해독해주어 암 발병 위험을 낮춰줍니다. 또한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3 성분이 암과 심장 혈관을 예방하는 역할도 합니다. 산성식품인 고등어나 꽁치를 알카리성 식품인 열무와 함께 요리하시면 두 식품의 성질을 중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생선 특유의 비린내까지 잡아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열무를 생선과 함께 드시면 생선에 다소 부족한 비타민들을 보충해주고 소화를 도와주니 맛과 영양 두 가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궁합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열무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 3가지와 최고의 궁합식품 3가지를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열무 최악의 궁합 3가지. 첫 번째, 신맛 나는 과일, 갑상선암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고혈압 약. 열무를 다량 섭취하시면 약효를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과민성 대장증후군. 찬 성분이 위장을 자극하고 소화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열무와 함께 드실 때 최고의 궁합 3가지 식품. 첫 번째, 들기름. 열무에 풍부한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도와줍니다. 두 번째, 양파. 찬 성질의 열무를 섭취할 때 위를 보호하고 소화를 도와줍니다. 세 번째, 등푸른 생선. 함께 드시면 맛도 좋아지고 부족한 비타민도 보완되는 이로운 궁합입니다. 여러분, 열무는 땀을 많이 흘림으로써 체내에서 빠져나오는 필수 무기질을 보충해주며 여름철 지친 체력을 회복하는데 최고의 보약 같은 식품입니다. 다만 신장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칼륨이 많은 열무가 들어간 식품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고칼륨 혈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열무와 자주 같이 드시는 보리밥 또한 칼륨의 함량이 쌀밥보다 많기 때문에 당뇨에는 좋지만 신장병이 있으신 분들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몸에 좋은 열무, 잘 맞는 재료들을 함께 제대로 조리해서 드시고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